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오감공간 밖으로 나왔습니다. 여기 송도에 있는 대동강이라고 하는 식당인데요. 제가 너무너무 한우도 맛있지만 특별히 칼국수가 맛있어가지고 여기 자주 오는 집인데요. 서울에 있을 때부터 가끔씩 왔었는데 송도에 이사 오고 와서 자주 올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오늘 주차위원들하고 같이 집사님들하고 같이 대동강에 왔는데요. 마침 우리 그 사장 집사님 계셔가지고 잠깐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장님, 대동강에 대해서 잠깐 자랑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깐 소개해 주시고, 저희 교인들이 보는 블로그인데 이 대동강을 모르시는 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송도에 잠깐 이사 오셔서 인천에 오래 사시는 분들은 대동강 알겠지만 모르시는 분도 계신 것 같아서 잠깐 대동강에 대해서 좀 자랑 한번 해주시고 소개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동강집 안주인 이진숙이라고 합니다. 저희 가게는 제가 2대째 하는 가게예요. 원래는 시어머니가 신포동에서 대동강이라는 소고기집 그리고 야생구이집으로 시작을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로 송도로 이전해서 다시 개업을 한 게 한 15년쯤 되는 것 같아요. 이 자리에서. 칼국수는 그때 당시에 고기를 드시러 오시는 분들이 이 송도가 조금 비싸다는 이미지 때문에 손님이 좀 격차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칼국수를 시작을 하게 됐는데 의외로 맛이 좋다는 평으로 손님이 오늘날의 대동강이 있게끔 많아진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박수. 그리고 오늘은 함께 못 하셨는데 우리 남자 사장님 계시는데 남자 사장님 유명한 분이십니다. 대한민국 제1회 태권도 세계 챔피언이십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 챔피언 메달도 있고 옛날에 저희 박통도 오셔가지고 칼국수 드셨다 그러고 그런 유명한 아주 의미 있는 집이니까는요. 우리 성도분들 칼국수 드시고 싶을 때 오늘같이 이렇게 비가 오는 날 많이 오셔서 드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